美冬ってさ、俺がいなくても一人で生きていけそう。俺たち、別れよっか。
갑작스러운 이별 통보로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もうどうしたらよかったわけ？別れようの一言。
그리고 이 모습을 지켜보는 한 남자.
情緒どうなってんの？
笑ったな。ちょっとこっち来い。
비웃은 남자를 부릅니다.
笑ってないですよ。
ちょっと待って、今こんな爆裂恋の子ダメだわ。
お姉さんの方が可愛いけど。
가까이 다가오더니
あ、肌綺麗。
옆에서 자고 있는 낯선 남자와
この私が、ああ、悪酔いしたことないのに。
기억이 나지 않는 여자.
私たちどの段階？
朝ごはん食べ行きませんか。もうちょっと一緒にいたい。
え？
그렇게 식사를 하러 온 두 사람.
学生22歳。名前は隼人です。
기억을 못하는 듯한 그녀의 표정.
昨日はあんなに素直だったのにな。俺は一緒にいたいって思っちゃいましたよ。強がる美冬さんの強くない部分もっと見たい。
그때 울리는 휴대폰.
ちょっとごめん。はい。
전화한 사람은
あ、俺、今平気？
남자친구였습니다.
もう一回会ってちゃんと話したくて。
남자친구의 말에 혼란스러워하던 그때 웃으며 지나가는 남자.
とりあえず分かった。また連絡する。
돌아온 곳에 놓여있는 것은 한 장의 쪽지.
ここは俺のおごりです。次は美冬さんの番ね。
かわいい。
귀여워 보이면 끝이라던데. 다음날 퇴근길, 어디선가 나타난 수상한 그림자. 여자의 뒤를 조용히 쫓아갑니다. 그리고는
え？今触られた？
갑자기 소름 끼치게 웃는 남자.
ちょっと待って。
남자를 불러세웁니다.
は？触ってないですよ。若くもないのに騒ぎ立てて。
ちょっと待って、話終わってません。ねえ。
위험한 순간 그녀를 잡아준 것은 어디선가 나타난 연하남이었습니다. 남자를 퇴치한 후 돌아가는 길.
大丈夫。
あ、もう全然大丈夫。あ、セクハラ男の扱いは慣れてるから。
그녀의 담담한 말에
そんなことになれないでよ。
속상해지는 마음.
また彼は壁を簡単に飛び越えてくる。
이때 들려오는 목소리.
隼人。
낯선 여자의 등장.
え、誰？
バーで仲良くなった人。偶然そこで会って。こいつはゼミの同期です。
짧은 소개가 끝나고
ねえ、早く食べ行こ
ああ、先行ってて。ちょっと送ってくるから。
う。え？あ、いいよ、全然。
いやでも心配だから。
그의 말에 친구의 표정을 살핍니다.
好きが痛いほど溢れてる。でも本当に大丈夫だから。
걱정이 됐던 남자는
帰ったら連絡ください。
번호를 물어봅니다.
じゃ。
じゃあ、連絡ください。
むき出しの恋心が可愛い20代前半のお似合いな二人。
생각에 잠긴 그때 울리는 휴대폰.
話、明日でもいい？
다음 날 그녀의 집을 찾은 남자친구.
美冬さ、別れてから俺の顔が浮かんだことってあった？いや、俺結構思い出しちゃってさ、美冬のこと。もう一度やり直したい。
다시 시작하고 싶다는 말에
だからちょっとチャンスくれない？
어쩐지 쉽게 대답할 수 없는 여자.
俺から別れたいって言ったのに勝手だと思うよな。不安だったんだ。美冬が変わってくの見てるの。
솔직하게 전해보는 진심과
だから俺たち結婚しない？
이어지는 청혼.
え？
俺美冬と一緒に幸せになりたい。
함께하는 행복을 꿈꾸는 남자.
考えてくれないかな。
과연 그녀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이별의 마음이 무너진 그녀 앞에 어느 날 찾아온 낯선 남자.
もうちょっと一緒にいたい。
삶의 속도도 사랑의 방식도 다른 두 사람. 하지만 그들은 조심스럽게 서로의 감정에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ちょっと好きバレしすぎちゃいましたかね。
다시 다가오는 전 연인과 서서히 스며드는 새로운 인연. 복잡한 감정 속에서 그녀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さっきの子誰？
서툴지만 진심으로 마주하는 어른의 연애 이야기. 어른에게 사랑은 너무 어려워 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씬입이었습니다.